안녕하세요. 인천산업부동산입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 이번 매물은 인천 동구 송림동 인천산업용품 유통센터 매매입니다. 인천 지역 대규모 산업용품 유통단지로 산업에 관련된 모든 상품을 구매할 수 있는 대형 유통단지입니다. 나사, 철물, 형광등, 로프, 장갑 등 구매부터 용접, 절단, 기계부품, 설계, 가공 등에 이르기까지 이런 부품, 이런 상품 어디서 구하지라는 생각을 하신다면 바로 이곳에서 모든 상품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. 단지 내 넓은 주차장을 보유하고 있어 언제 방문해도 주차 스트레스가 없는 인천산업용품 유통센터입니다. 지하층, 1층 대형 주차장뿐만 아니라 옥상까지도 주차장으로 만들어져 있어 직원들의 주차 공간도 충분합니다. 그중 3단지 철제상가는 단지 내 몇 개 없는 특수한 물건입니다. 보통 판매시설인 1층이 10평 규모이지만 철제상가는 40평 규모이기 때문입니다. 또한 기계제조 공장 및 도소매 판매시설 등 여러 용도로 활용이 가능합니다. 인천 동구 송림동에 위치한 인천산업용품 유통센터 도소매가 가능한 3단지 대형 철제상가 매매 매물, 언제든 현장 답사 가능합니다. 편하게 연락주세요. 부동산 특성상 언제든 계약이 완료될 수 있습니다. 연락주시면 바로 확인하겠습니다. 공장 물류창고 위주로 중개하는 인천산업부동산입니다. 매물 접수도 편하게 연락주세요. 감사합니다.